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량입니다. 아, 여기 이곳은 워싱턴 디씨 인근의 알렉산드리아 올드타운인데요. 이곳에서는 매주 토요일 아침 농산물 직거래 판매장, 즉 farmers market이 열리는데요. 이런 노천시장은 주말이면 미국 각지에서 종종 볼 수 있지만 바로 여기 알렉산드리아 파머스 마켓은 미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같은 자리에서 계속 열려왔다는 전통을 자랑합니다. 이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가족이 마운트 버논 농가에서 재배한 농산물을 판매하러 여기로 보냈다고 할 정도니까요. 그 역사는 적어도 십팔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지금도 최대 칠십여 명의 상인이 과일과 채소, 빵과 고기 등 직접 키운 신선한 농축산물과 심지어 직접 만든 장신구나 예술품을 판매하러 나온다고 합니다. 올드타운 파머스 마켓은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알렉산드리아 시청광장에서 매주 토요일 아침 일곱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열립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새해를 맞이한 호주 시드니에서 화려한 불꽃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예년처럼 해변과 거리에서 떠들썩하게 새해를 축하하는 인파가 안 보이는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방역 조치로 호주 정부가 시드니 중심부에 통행 금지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미국 뉴욕은 타임스퀘어 행사를 티비와 인터넷 생중계로 제한하고 한국도 서울 제야의 종 타종식을 취소했는데요. 이처럼 지구촌 각지에서 새해가 밝았지만 팬데믹으로 인해 대부분 집에서 티비로 축하 행사를 지켜봤습니다. 주요 방송국들은 특집 프로그램과 불꽃놀이 등 새해 이벤트를 생중계하며 사람들이 안방에서라도 축제 기분을 낼 수 있도록 힘썼습니다. 영국에서 처음 보고된 코비드 십구 변이 바이러스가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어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변이 바이러스는 기존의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전염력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높아 확산이 빠른데요. 이미 유럽 여러 나라와 한국, 호주, 칠레 등지에서 나타났고 미국에서도 사례가 발견돼 결국 전 세계로 퍼진 것으로 관측됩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변이 바이러스라고 해서 치명률이 특별히 높지는 않고 현재 개발된 백신으로 예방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법원은 우한 봉쇄를 처음으로 보도한 장잔 기자에 대해 공중소란 혐의로 징역 사 년을 선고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정부가 로힝야족 난민 천팔백여 명을 외딴 섬에 마련된 주거시설로 이주시켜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방글라데시 정부는 로힝야 난민 약 백만 명이 거주하는 콕스바자르 난민 캠프가 수용 한도를 초과했다는 이유로 메그나강 하구의 바샨차르 섬에 새로운 시설을 짓고 총 십만 명을 분산 수용하기로 했는데요. 국제인권단체들은 이 섬이 사이클론과 홍수 등 자연재해에 취약하다며 무리한 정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방글라데시에는 미얀마에서 박해를 피해 넘어온 로힝야족 백만여 명이 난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 시대 서민들이 식사하던 간이식당이 이천 년 만에 이탈리아 폼페이에서 발굴돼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이 폼페이는 서기 칠십구 년 베수비오 화산의 폭발과 함께 잿더미에 파묻힌 고대 도시로 당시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한 유적들이 종종 발굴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발굴된 유적에서는 특히 색감과 형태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프레스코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판매대로 짐작되는 자리에 오리, 수탉, 목줄로 묶인 개, 해마를 타는 요정 등이 그려져 있는데요. 벽화에 그려진 동물 중 일부는 음식 재료로 쓰인 것으로 연구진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Glad tidings of great joy, because this is a deal, and I believe it will be the basis of a happy and successful and stable partnership with our friends in the E U for years to come.
이천이십일 년 첫날의 시작과 함께 영국인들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합니다. 영국 정부가 지난주 오 년 가까이 지지부진해온 브렉시트 합의안 협상을 마무리하면서 일월 일일부터 유럽연합과 완전히 결별하고 홀로 서기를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영국과 유럽연합의 최종적인 결별, 그 여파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영국과 유럽연합이 도출해낸 것은 정확히 브렉시트 후 미래관계 협상인데요. 영국은 이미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부로 유럽연합을 공식 탈퇴한 상태이기 때문이죠. 이후 무역과 통관 등의 규칙을 새로 정립하기 위해 양측이 십이월 말일까지 시한을 정해놓고 협상해온 겁니다.
For those who were anxious about the economic implications of leaving, they should be enormously reassured by the comprehensive nature of this free trade agreement, ensuring tariff-free, quota-free access for British businesses to the European market.
결론적으로 양측은 무관세, 무쿼터 교역이라는 기존의 자유무역 체계를 거의 그대로 계승해 경제에 미치는 충격을 상당히 완화했는데요. 이번 협상으로 영국인들은 유럽연합 국가에서 무제한 자유이동과 거주의 권리를 잃었고 당장 내년에는 경기가 침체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영국은 국가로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독립적으로 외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맺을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지구촌이 가장 우려했던 아무 합의 없는 결별, 즉 노딜 브렉시트의 파국을 피했죠.
I think both sides will be happy with this agreement because they both broadly got what they wanted. The U K does have the freedom to diverge in limited ways, but the E U has freedom to uh, take action if they feel that is unfair or gives the U K an unfair advantage.
단 가장 민감한 주제였던 영국 북아일랜드와 아일랜드 공화국 사이의 국경 문제는 미완의 숙제로 남았습니다. 북아일랜드는 영국 영토지만 앞으로도 계속 유럽연합의 무역 규정을 적용받는데요. 이웃의 외국 아일랜드 공화국과는 자유로운 통관을 유지하지만 영국 본토의 상품이 북아일랜드로 들어가려면 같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유럽연합 규정에 준해 통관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이는 북아일랜드와 아일랜드 공화국 사이의 물리적인 국경, hard border의 형성을 막기 위한 고육책인데요. 자유로운 통행이 아일랜드 평화에 중대한 기여를 한 만큼 영국과 유럽연합 모두 이 지역의 특수성을 인정한 겁니다. 이렇듯 오 년 가까이 걸린 결별의 최종 결과에 대해 영국 국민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Uh, I think we've had a terrible year, and I think it's um, it's really good news.
Well, it's uh, better than uh, a, a no deal, but uh, uh, still all of the disadvantages of, of leaving the European Union. So uh, it's making the best of a bad job.
때마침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영국. 사십칠 년 만에 유럽을 떠난 영국이 과연 과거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지 그 앞날이 주목됩니다.
Sea turtles are the oldest animal known to man. They've been on our planet for over a hundred million years. They are an indicator species, a good example of what's happening to our marine ecosystems. Every species of sea turtles in the United States is listed as either endangered or threatened. And we want to make sure that this species does not go extinct on our watch.
It's okay. You are so beautiful. Look at you. Goodness.
The Turtle Hospital is located in the heart of the Florida Keys. It has been rescuing, rehabilitating, and returning turtles to the wild for over thirty years. Not only do we fix sick and injured sea turtles, but probably the much bigger take in that is our education. Visitors also play a very important role. That admission fee, that is where we get our budget for our turtle care. We rescue an average of a hundred sea turtles a year. Unfortunately, most of them are human impact injuries. Not only do we see boat strikes, but we see a lot of fishing gear entanglement, trap lines, abandoned anchored lines. You can really see the impact, um, we as humans are having on our oceans. Chuck is a subadult loggerhead sea turtle. He lost that front right flipper due to a fishing line entanglement. Amputating a flipper on a sea turtle, it's a major surgery. It requires a lot of follow-up care, extensive wound care. I think some of the treatments that alleviate pain or pressure, they do calm down for during treatment, but for the most part, as they get healthier, they get stronger and they fight more, which is actually a really good sign for a wild animal. Chuck is on the mend and a candidate for release.
Believe it or not, a sea turtle with three healthy flippers, um, is a candidate to be returned to the wild. So we have our flippers crossed for Chuck. Six out of ten of our rescue calls now come from people that have been to our hospital and learned what a sick sea turtle looks like. It's one thing to tell somebody um, not to leave your fishing gear out there, but it's another thing to see this big, majestic dinosaur, a sea turtle, um, lose her front flipper to that entanglement, and that's really impactful. So I feel like that education is invaluable.